이전에 다니던 회사에서 사내 컨설팅 팀이 만들어졌고 그 팀장을 맡았습니다. 이 사내 컨설팅 팀은 문제 해결팀을 지원하는 팀이었습니다. 개별 사업 부문에 많은 문제 해결팀이 있었고 우리가 돌아다니면서 그들을 지원한 일이었습니다. 이때의 경험은 앞서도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처음 팀을 맡았을 때는 걱정이 앞섰습니다. 회사 안에서 아무도 그런 일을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니 잘 해낼 수 있을까, 어떻게 해낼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앞섰던 것이죠. 일을 해보니 초기의 두려움과는 달리 상당한 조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어떤 팀을 만나든지 한두 가지 조언은 해줄 수가 있었습니다. 문제해결팀은 생산 부문의 팀이 상당히 많았고 그 외에도 영업상의 문제, 또 인재개발의 문제, 연구개발 부분의 과제 등 다양한 팀이 있었습니다. 뿐만이 아니고 회사에는 여러 가지 사업이 있었기 때문에 다양한 문제를 맞닥뜨릴 수 있었습니다. 그런 다양한 팀을 만나서 팀마다 한두 가지씩의 조언을 해줄 수 있었으니 지금 생각해도 마음이 푸근합니다. 이전에 컨설팅의 경험이 있은 것도 아닌데 어떻게 그렇게 해줄 수 있었을까요? 줄여서 말하면 기본적인 문제 해결 의식만으로도 조언은 해줄 수 있었습니다. 그때의 지원 활동은 두 가지 유형으로 압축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상식의 눈으로 보이는 문제를 지적할 수 있었습니다. 둘째는 문제 해결 방법에 대해서 충실하니 또 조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인 상식의 눈으로 문제를 찾거나 해결안을 어, 말할 수 있었던 것은 달리 말하면 외부자의 시각을 지녔기에 가능했습니다. 많은 사업이 있고 문제 유형도 다양했지만 현장을 방문하거나 또는 팀과의 대화를 어, 잠시 해보거나 하면 한두 가지 질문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 질문에 대한 대답을 들으면서 상당히 빠른 시간 안에 조언이 튀어나오곤 했습니다. 그야말로 특정 사업의 전문가가 아니거나 또는 어느 특정 기능의 전문가가 아니어도 나올 수 있는 조언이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오히려 한 분야에서 오래 근무해오고 전문가가 된 사람들이 많은 문제를 발견하지 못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지금까지 사용해온 방법이나 지금까지의 생각이 당연하고 옳다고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현재의 모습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면 그 속에서 문제를 찾거나 개선책을 찾거나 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외부자의 시각은 이 당연한 것을 당연하지 않은 것으로 보기 때문에 조언이 가능했습니다. 외부자의 시각 갖기를 낯설어지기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낯설어지기, 낯설게 보기, 표현 조금씩 달라도 같은 말이지요. 꼭 컨설턴트가 아니더라도 내부자나 전문가가 익숙한 일을 마치 몰랐던 양, 처음 보는 것인 양 바라보고 생각할 필요가 있다는 말입니다. 두 번째인 문제 해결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문제 해결 방법은 기본에 철저하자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방법입니다. 문제 해결 팀들이 활동을 시작할 때면 의뢰 문제 해결 방법에 대한 기초교육을 했습니다. 그때 상당히 강조한 것이 기본 철저였습니다. 다시 말하면 과정이 중요하다고 강조한 것이죠. 상당히 여러 번 강조했습니다. 이박 삼 일 동안의 교육 시간 중 반복적으로 강조했던 것이죠. 과정이 있어야 결과가 있다고 말을 했습니다. 이 말을 아무리 강조했어도 문제해결팀을 현장에서 만나면 조급한 마음에 절차를 오히려 귀찮게 여기고 빠른 시간 안에 결론을 내는 경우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부족하거나 생략했던 앞단계를 다시 하라고 지적해 주곤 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말이 있었죠. 원인 분석이 충분치 않으니 개선안이 올바른 것인지 믿음이 가지 않습니다. 분석을 다시 더 충실히 하시기 바랍니다. 개선안이 좀 늦게 나오더라도 반드시 거쳐야 하는 절차입니다. 또는 분석이 경험의 내용하고 상식만으로 되어 있어서 믿음이 가지 않습니다. 현장의 데이터나 현장의 사실을 가지고 분석을 다시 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말하면 자주 듣는 문제해결팀의 반응이 있었습니다. 해결책이 명확한데 왜 불필요한 분석을 해야 합니까? 이런 반응이 나오면 제가 다시 할 말이 있었습니다. 문제의 원인이 분명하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렇다면 지금까지 이 문제가 왜 해결되지 않은 것이죠? 과거에도 문제 원인을 끝까지 규명하지 않고 올바른 처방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때까지 문제가 존재해 온 것입니다. 이렇게 대부분의 경우에 문제 해결의 기본 과정만 착실히 이행해도 수많은 개선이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변의 과거에는 그런 기본적인 과정을 무시하고 지내온 사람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기본 과정, 거쳐야 하는 과정을 무시하다 보면 가까이 있는 개선책을, 때로는 혁신책을 놓치고 지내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 해결 과정을 착실히 잘 이해해온 팀에서도 조언을 해줄 수 있었습니다.
잘 하면서도 빠뜨린 부분을 외부자의 시각에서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거듭 말하지만 상식의 눈으로 찾을 수 있었다는 말입니다. 때때로 그렇게 놓친 부분, 다시 말하면 외부자로서 찾은 부분이 어, 팀이 문제 해결을 하는데 결정적인 요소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원한 당시의 문제 해결팀들은 혁신이라고 할 만큼 놀라운 성과를 내는 팀들이 많았습니다. 아니, 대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지원팀으로서도 뿌듯한 감을 느꼈죠. 감동을 받았습니다. 상식의 눈을 가지고 기본에 충실하자는 마인드를 가졌더니 그렇게 많은 문제 해결팀들을 지원할 수 있었습니다. 거기에다가 지원팀으로서 문제 해결팀을 지원하는 성과를 내야 한다는 강박관념 같은 것이 작용해서 더더욱 지원을 잘 해줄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첫 해를 보내고 나니 자신감도 늘었습니다. 머릿속에 지식만으로 있던 것들이 현장에서 직접 지원하면서 그 현장의 지원 경험을 토대로 내 것이 되어감을 느꼈습니다. 같이 일한 지원팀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한 해 동안 경험을 하고 나니까 그들 스스로가 문제 해결팀을 교육하기 위한 교육 자료를 만들었고 또 강사로서도 설 수 있었습니다. 시작할 때 말씀드린 대로 처음 컨설팅팀을 만들었을 때는 매우 불안하고 걱정이 앞섰습니다만 실제 현장에서 실행을 해가면서 부딪혀가면서 또는 어떻게든 해내야 한다는 생각으로 행동하면서 자신감이 붙었고 스스로도 문제 해결 능력이 향상되었습니다. 이때의 경험을 통해서 능력 높이기는 의지와 실행이 중요한 요소임을 깨달았습니다. 예, 잘 모르는 일도 처음 대하는 일도 의지를 가지고 해야겠다는 의지를 가지고 실행을 해나가면 해낼 수 있고 또 자신감도 붙어집니다. 결국은 문제 해결력이 높아지는 것이지요. 이상 홍승철 티비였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